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 국제공항에서 동양인들만 별도의 심사대에서 추가 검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이 포착됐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한국 여권 소지자들까지 이러한 차별적 대우를 받고 있다는 점인데요. 공항 당국은 이 사태에 대해 불가피한 보안 조치라는 입장만 밝혔습니다. 왜 동양인들이 공항에서 이런 대우를 받게 된 걸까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한국의 위상과는 모순되는 이 상황이 뒤에는 어떤 숨겨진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한국 여권의 가치와 어떤 관련이 있는 것일까요? 이 의문의 실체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레나 밀러입니다. 독일 출신 다큐멘터리 작가로 지난 10년간 세계 각국의 문화를 취재해왔죠. 특히 일본 문화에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섬세함과 전통미에 매료되어 여러 차례 방문했어요. 회사에서 새 프로젝트 회의가 있던 날, 저는 일본의 등산 문화를 다룰 기회를 기대하며 회의실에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제 예상과 완전히 달랐죠. 동료들 사이에서 갑자기 한국이 화제가 되고 있었어요. 동료 마틴은 흥분된 목소리로 한국 문화와 시스템, 그리고 한국의 등산 문화가 정말 독특하다며 환상을 갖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기술 담당 요한까지 지난번 서울에 갔을 때 완전 놀랐다며 한국을 찬양했습니다. 그 옆에 안나까지 한국 등산 문화가 정말 재밌고 놀라웠다고 거들었죠. 저는 속으로 한숨을 내쉬었어요. 도대체 무슨 집단 환각에 빠진 것도 아니고 한국은 분명 K-팝과 드라마나 유명한 곳이고 후진적인 문화를 가진 나라일 뿐이고 일본의 열등한 복사본에 불과하다고 늘 생각했죠. 회의가 끝나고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프로듀서가 저를 불러 한국의 등산 문화를 다룰 다큐멘터리의 담당자로 지명한 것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일본팀을 맡고 싶었어요. 후지산의 아름다움과 신토 문화를 담고 싶었죠. 프로듀서는 모두가 일본만 찾는데 우리는 새로운 시각이 필요하다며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제 의견은 완전히 묵살됐어요. 결국 저는 마지못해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짐을 챙기며 불만이 가득했죠. 이런 후진국에 무슨 다큐멘터리 거리가 있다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장비가 든 가방이 평소보다 두 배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책상 위에 놓고 한숨을 내쉬었어요. 한국 등산이라니 생각만 해도 머리가 아팠습니다. 얼마 전 국제등산 저널에서 본 한국 등산 문화에 관한 기사가 떠올랐죠. 한국의 산은 아름답지만 등산객들의 매너는 최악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국 등산의 가장 큰 문제점은 쓰레기 무단투기였어요. 무려 44.4%가 이것을 지적했다니 충격적이었죠. 아름다운 자연을 즐기러 가면서 쓰레기를 버리고 온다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일본의 등산객들은 자신의 쓰레기를 항상 가지고 내려오는데 말이에요. 두 번째로 많았던 음주와 흡연 문제도 심각했습니다. 13.8%나 되는 응답자가 이것을 지적했죠. 산에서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우다니 유럽의 등산 문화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알프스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지정된 등산로를 벗어나 산행하는 무질서함이 8.8%와 산림을 훼손하는 행위의 7.7%까지 있었죠. 심지어 소음 공해와 불법 취사 행위도 각각 4.1%나 되었습니다. 도대체 등산을 하는 건지 야외 파티를 하는 건지 구분이 안 됐어요. 동료 마틴이 보여준 영상에서는 한국의 주요 산에서 주말마다 수천 명이 몰려 북새통을 이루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 혼잡함은 마치 도심의 쇼핑몰 같았죠. 이런 곳에서 어떻게 자연의 고요함을 느낄 수 있을까요? 일본의 후지산은 신성한 장소로 여겨져 엄격한 규칙이 적용되는데 한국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다큐멘터리 작가로서 객관적이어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지만 이런 환경에서 좋은 작품이 나올 리 없었어요. 저는 엄격한 규칙과 질서가 있는 등산 문화에 익숙했습니다. 독일과 스위스의 알프스, 그리고 일본의 산들은 모두 엄격한 규칙 안에서 자연을 존중했죠. 하지만 한국은 무질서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도 어쩌겠어요. 상부의 지시대로 한국행 비행기를 탈 수밖에 없었죠. 비행기 창문으로 프랑크푸르트의 하늘을 바라보며 저는 한국에 대한 선입견으로 가득 찬 마음을 정리했습니다. 일본만큼 흥미롭지는 않겠지만 적어도 다큐멘터리는 완성해야 했어요. 다음 프로젝트에서는 꼭 일본을 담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눈을 감았습니다. 12시간의 지루한 비행 끝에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어요. 피곤함에 절었지만 일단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공항은 깨끗하고 효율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죠. 하지만 이건 그저 국제공항일 뿐 실제 한국의 모습은 다를 거라고 생각했어요. 서울로 이동하는 동안 창밖 풍경을 관찰했습니다. 고층 빌딩들이 빽빽하게 들어선 도시 경관이 펼쳐졌죠. 일본의 정돈된 아름다움과는 달랐어요. 호텔에 체크인하고 짐을 풀면서도 여전히 이 촬영에 대한 의욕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첫날 서울 시내를 둘러보며 예상치 못한 놀라움을 경험했어요. 지하철은 깨끗하고 효율적이었으며 와이파이는 독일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길거리 음식은 맛있었고 사람들은 생각보다 친절했죠. 물론 여전히 일본에 비하면 부족하다고 느꼈지만 제 예상보다는 훨씬 발전된 모습이었어요. 저녁에는 호텔 창문을 통해 멀리 보이는 산의 실루엣에 시선이 멈췄습니다. 눈에 보이는 산은 북한산이었죠. 내일 오를 곳이라고 생각하니 약간의 호기심이 생겼어요. 그래도 한국의 산이라니 별로 대단할 것 없겠지만 적어도 맑은 공기는 마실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은 본격적인 다큐멘터리 촬영을 시작할 날이었어요. 등산 장비를 꼼꼼히 챙겼습니다. 알프스를 여러 번 오른 경험이 있는 저에게 해발 836m의 북한산은 그저 가벼운 트레킹에 불과할 거라 생각했죠. 오늘은 생각보다 쉬운 하루가 되겠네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침 식사를 마치고 지하철을 타고 북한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평일 아침인데도 등산객들로 붐비는 모습이 의외였어요. 순간 제 시야에 들어온 광경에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죠.
유럽 알프스를 여러 번 정복한 제가 이런 감정을 느낄 줄은 몰랐어요. 얼굴이 화끈거리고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은 듯했어요. 머릿속이 혼란스러웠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무질서함과 흡연자들로 가득한 지저분한 등산로를 상상했는데 눈앞에 펼쳐진 건 깨끗하게 정비된 산책로였습니다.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알프스의 등산로보다 더 깔끔했어요. 저는 아직은 등산로 입구일 뿐이야라며 의심이 내내 남았습니다. 아마도 더 올라가면 진짜 모습이 드러나겠지라고 생각했죠. 어쩌면 관광객들이 보는 곳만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일 수도 있으니까요. 등산로 입구에 도착해 지도를 확인했습니다. 백운대 코스를 선택했어요. 카메라를 꺼내 주변 풍경과 등산객들의 모습을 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장비는 놀라울 정도로 전문적이었어요. 스틱, 등산화, 기능성 의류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었죠. 등산이 시작되자 곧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북한산의 경사는 생각보다 훨씬 가파르고 바위가 많았어요. 30분도 채 지나지 않아 제 다리는 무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알프스와는 완전히 다른 지형이었죠. 제가 북한산에 대해 충격을 먹고 있는 사이 누군가 괜찮으세요? 라며 70대로 보이는 할머니가 저를 지나치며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등산복을 완벽하게 갖추고 스틱을 능숙하게 사용하고 있었어요. 네, 괜찮아요 하고 말씀드렸지만 대답과 달리 이미 숨이 가빠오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저를 앞질러 갔어요. 그녀의 속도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70대 할머니가 저보다 빠르다고? 이해할 수 없었어요. 더 놀라운 것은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아이들까지 어려움 없이 산을 오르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즐겁게 대화하며 오르는 모습이 자연스러워 보였어요. 도대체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산을 잘 오르는 거지라는 생각에 중간 지점에서 잠시 휴식을 취했습니다. 물을 마시며 주변을 둘러봤어요. 정상을 향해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표정에는 고통보다는 즐거움이 더 많았어요. 다시 등산을 시작하자 경사는 더욱 가팔라졌습니다. 이제 바위를 타고 오르는 구간이 나왔어요. 저는 점점 더 힘들어졌고 몇 번이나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촬영하는 것도 어려워졌어요. 그때 한 중년 남성이 다가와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라고 말하며 이 구간은 처음 오시는 분들에게 좀 어려울 수 있다고 말하였죠. 처음 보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이 어색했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았습니다. 그 아저씨는 친절하게 바위에 오르는 방법을 알려주었고 심지어 제 카메라까지 들어주었어요. 아저씨는 한국에서는 등산할 땐 서로 돕는 게 당연하다며 말씀하셨고 그 말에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독일이나 일본에서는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등산객들은 대개 서로 인사만 나눌 뿐 깊은 교류는 하지 않았죠. 백운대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숨이 턱끝까지 차올랐지만 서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광경에 감탄했어요. 저는 벤치에 앉아 숨을 고르며 주변을 관찰했습니다. 한쪽에선 70대 할머니들이 초콜릿을 나눠 먹고 있었어요. 그들은 저에게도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지만 그들의 따뜻한 눈빛에 결국 산 정상에서 초콜릿을 먹어보았어요. 정상 주변을 둘러보며 점점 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제가 읽었던 보고서와 기사에서 언급된 문제점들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어요. 쓰레기 무단 투기는커녕 오히려 등산객들이 자신의 쓰레기를 작은 봉지에 담아 가지고 다니는 모습이었죠. 음주나 흡연하는 사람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한 무리의 등산객들은 음식을 나눠 먹은 후 자리를 깨끗이 정리했어요. 다른 이들은 조용히 대화를 나누거나 경치를 감상했습니다. 지정된 등산로를 벗어나는 사람도 없었죠. 이런 질서정연하고 자연을 존중하는 모습은 유럽의 유명 산에서도 보기 힘든 광경이었어요. 제 가슴에 부끄러움이 밀려왔습니다. 한국 등산 문화에 대한 제 선입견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어요. 어쩌면 제가 본 통계 자료는 예외적인 사례들만 강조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아니면 최근 몇 년 사이 한국인들의 의식이 크게 변화한 걸까요? 어느 쪽이든 제 눈앞의 현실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용기를 내어 근처에 앉아 계신 등산객 몇 분에게 다가갔어요. 카메라를 들고 다큐멘터리 작가임을 밝히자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한국의 등산 문화에 대해 여쭤보았죠. 한국의 등산로가 왜 이렇게 깨끗하고 한국인은 왜 서로를 도와가며 등산을 하시는 거죠? 제가 물었습니다. 나이 지긋한 신사분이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어요. 우리에게 산은 생활이에요. 건강을 챙기고 스트레스 해소도 할 겸, 그리고 여러 사람들과 만나기 위해서 산에 오릅니다. 다른 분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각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한 할머니는 산은 우리 모두의 것이니 깨끗하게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셨고, 중년의 남성은 산에서는 모두가 한 가족 같은 마음으로 서로 돕는 게 전통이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도시 생활의 압박에서 벗어나 자연과 교감하는 시간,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이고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으로서의 등산이 그들의 말에서 산이 단순한 취미가 아닌 문화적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산하는 길에 저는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껏 한국을 얕봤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고 북한산의 경험은 제 선입견을 완전히 무너뜨렸어요. 바위가 많은 구간을 지날 때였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었죠. 저도 모르게 신음이 새어나왔고 순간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졌어요. 옆에서 등산하던 60대로 보이는 한국인 아주머니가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아주머니가 곧바로 제 곁으로 다가왔어요. 저는 그 순간 불현듯 혼란스러웠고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제 영혼이 뒤흔들리는 충격적인 순간은 제가 발을 헛디뎌 균형을 잃는 그 순간이었어요. 날카로운 통증이 발목을 관통했고 저는 참을 수 없는 고통에 숨이 턱 막히는 순간이었죠. 이대로 다큐멘터리 촬영이 중단될까 하는 불안감이 밀려왔어요. 다행히 아주머니가 도와주신 덕분에 심한 부상은 아니었지만 통증은 꽤 심했죠. 그때 당시 카메라가 위험하게 흔들렸지만 가까스로 붙잡았어요. 정말 다행이었죠. 만약 카메라를 놓쳐 떨구기라도 했다면 이번 다큐멘터리 제작에 큰 차질이 생길 것이었고 카메라 수리 비용으로 저는 파산할 수도 있었어요. 처음에 제가 발을 헛디뎌 정신 못 차릴 때 아주머니가 제게 다가오는데 어떤 망설임도 없이 마치 오랜 친구를 대하듯 자연스럽게 저를 도와주셨죠. 저는 너무 당황했어요. 처음 보는 사람이 그 짧은 시간에 갑자기 저를 도와준 건 제 인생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아주머니에게 경계심까지 들었어요. 저는 괜찮다고 도움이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지만 아주머니는 마치 이런 상황을 예상이라도 한 듯이 이미 배낭을 내려놓고 압박붕대와 파스를 꺼내고 있었어요. 독일이었다면, 아니 일본이었다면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라는 생각에 낯선 사람이 이토록 자연스럽게 다가와 도움을 준다는 건 제 머릿속에서는 경계심과 고마움이 복잡하게 뒤엉켰어요. 근데 아주머니가 능숙하게 제 발목에 파스를 붙여주시고 붕대를 감아주셨는데 그 손길이 마치 따뜻한 어머니의 손길 같았어요. 저는 점점 경계심이 풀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너무 감사하다며 정말 친절하시다고 말씀드리니 아주머니께서 한국말로는 정이라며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마음이라고 설명해 주셨죠. 저는 정이라는 처음 듣는 단어였지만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울리는 듯 했어요. 낯선 이에게도 베푸는 이 따뜻함이 바로 한국 문화의 핵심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때 아주머니는 배낭에서 작은 통을 꺼냈는데 그 안에는 깔끔하게 썰린 오이가 들어있었어요. 아주머니는 저에게 오이를 주시면서 산에서는 오이가 최고라고 수분 보충에는 이만한 게 없다며 말씀하셨죠. 저는 당황했습니다. 이미 파스와 붕대로 도움을 받았는데 이제는 음식까지 나눠준다니. 제 마음속에는 거절하는 것이 예의일까, 받아들이는 것이 예의일까라는 복잡한 감정이 일었어요. 결국 저는 오이 한 조각을 받아들었습니다. 산 정상에서 먹는 오이의 맛은 이상하게도 특별했어요. 신선하고 아삭한 식감, 그리고 시원함이 목을 타고 내려갔습니다. 평소 오이를 즐겨 먹지 않았는데 이 순간만큼은 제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오이였죠. 그 순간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움직였어요. 단단하게 닫혀있던 문이 살짝 열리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낯선 따뜻함이 통증보다 더 강하게 느껴졌어요. 아주머니는 저에게 한국에 오래 있으면 당신도 이렇게 될 것이고 산에서 만난 사람은 도와주고 싶은 마음 생긴다며 웃으며 말하셨습니다. 아주머니의 말씀은 제 마음을 강하게 두드렸어요. 혹시 제가 독일에서 혹은 제가 동경하던 일본에서도 놓치고 있었던 무언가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자연스러운 연결해주는 한국의 그 정이라는 따뜻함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발목의 통증은 점점 나아졌지만 제 마음속에는 새로운 감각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낯설었지만 동시에 편안한 감각이었어요. 처음에는 이 다큐멘터리가 단순히 한국의 등산 문화를 담는 것이라 생각했는데 어쩌면 더 깊은 것, 한국인의 정이라는 문화적 핵심을 발견하게 된 것 같았습니다. 하산하는 내내 저는 이 경험을 곱씹었어요. 처음 보는 사람에게 이런 친밀한 도움을 받는 것은 분명 문화적 충격이었지만 그 안에는 현대 사회에서 점점 잃어가는 무언가가 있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정한 연결과 따뜻함이요. 산 아래 도착했을 때 아주머니는 배고프지 않냐고 같이 백숙 먹자며 제게 물었습니다. 등산 후에는 백숙이 최고라고 말하였죠. 저는 이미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 식사해도 되는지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아주머니의 따뜻한 눈빛에서 거절할 수 없는 무언가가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제 속에 다른 저 자신을 발견했어요. 낯선 이의 친절을 경계하는 대신 받아들이고 있는 저를요. 어쩌면 이것이 한국에서 제가 배우게 될 첫 번째 교훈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순간 제 속에 다른 저 자신을 발견했어요. 낯선 이의 친절을 경계하는 대신 받아들이고 있는 저를요. 어쩌면 이것이 한국에서 제가 배우게 될 첫 번째 교훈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주머니와 함께 산 아래 작은 식당으로 향했어요. 오래된 목조 건물이었는데 내부는 등산객들로 북적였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강한 음식 냄새가 코를 찔렀죠. 익숙하지 않은 향이었지만 이상하게 식욕을 돋았어요. 여기 백숙 하나요. 아주머니가 주문했습니다. 저는 그게 무슨 음식인지도 모른 채 테이블에 앉았어요. 곧 큰 솥에 담긴 하얀 닭고기 요리가 나왔죠. 그리고 도자기 병에 담긴 하얀 액체도 함께였습니다. 조심스럽게 한 모금 마셨어요. 새콤하고 달콤한 맛이 혀끝에 퍼졌습니다. 처음 접하는 맛이었죠. 놀랍게도 이 생소한 맛이 점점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 잔은 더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백숙도 기대 이상이었어요. 담백한 닭고기와 뽀얀 국물이 몸에 힘을 불어넣는 듯했죠. 그때 파전이 나왔습니다. 파와 해산물이 들어간 부침개였어요. 막걸리와 함께 먹으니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 등산의 묘미인가 봐요. 함께 산을 오르고 함께 음식을 나누는 것. 저도 모르게 말했어요. 아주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처음 본 아주머니와 함께 술 한잔하고 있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었어요. 독일에서라면 상상도 못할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불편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따뜻함과 소속감이 느껴졌어요. 식사를 하는 동안 아주머니는 한국의 다른 산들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특히 제주도의 한라산을 강력히 추천했어요. 제 마음속에 새로운 목표가 생겼습니다. 한라산. 처음에는 억지로 맡게 된 한국 다큐멘터리였는데 이제는 진심으로 더 많은 것을 담고 싶어졌어요. 한라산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주머니는 열정적으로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비행기 예약부터 등산 경로, 심지어 제주도의 맛집까지요. 모든 것을 노트에 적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나올 때 제 마음은 이상하게 가벼웠습니다. 한국에 대한 선입견이 하나둘 무너지고 있었어요. 오늘 하루 만에 제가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 스스로도 놀라웠죠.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문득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이 다큐멘터리는 제가 만든 작품 중 가장 특별한 것이 될지도 모르겠다고요. 단순한 등산 문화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연결, 정에 대한 이야기가 될 것 같았어요. 북한산 등반 이후 일주일, 서울의 여러 산을 다니며 촬영을 이어갔습니다. 도봉산, 관악산, 인왕산까지. 처음에는 어색했던 등산 문화가 이제는 익숙해졌죠. 등산객들과 인사를 나누고 때로는 음식을 나누는 것까지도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더 큰 도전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아주머니의 말이 자꾸 떠올랐어요. 한라산은 꼭 가봐야 해요. 그 말에 이끌려 제주행 비행기 티켓을 예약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이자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인 한라산. 다큐멘터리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았죠. 그런데 갑자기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독일 본사의 프로듀서였어요. 다급한 목소리로 긴급 상황이 발생했으니 당장 귀국하라는 지시였습니다. 다른 다큐멘터리 프로젝트에 문제가 생겨 제 도움이 필요하다고 했죠. 안타까운 마음으로 제주행 티켓을 취소하고 귀국 비행기를 예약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무거운 발걸음으로 다시 인천공항을 찾았어요. 한국에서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의 모든 선입견이 깨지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때 제 심장이 갑자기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눈앞의 광경에 충격을 받아 한동안 움직일 수 없었어요. 그 이유는 국제공항 관계자인 지인 수진 씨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독일행 비행기 시간이 아직 여유가 있으니 잠시 만나자고 했어요. 수진 씨는 제가 한국 방송국과 인터뷰할 때 통역을 도와준 현지 가이드로 인연이 되어 현재는 공항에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수진과의 약속 장소로 향했죠. 수진이는 반갑게 저를 맞이하며 공항 내부의 특별한 구역으로 안내했습니다. 오늘 특별히 보여줄 게 있어요. 요즘 입국장에서 벌어지는 상황인데 외국 언론에는 보도되지 않는 이야기예요. 수진 씨가 말했습니다. 저는 호기심이 생겼어요. 수진 씨를 따라 직원 전용 통로를 지나 입국장을 내려다볼 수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아래를 내려다보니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어요. 입국 심사대에서 특이한 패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서양인들은 빠르게 통과하는데 동양인들만 별도의 검사대에서 추가 심사를 받고 있었어요. 심지어 한국 여권을 소지한 사람들까지 예외 없이 지연되고 있었죠. 대체 무슨 일이에요?
저는 당황해서 물었습니다. 수진 씨가 조용히 설명했어요. 최근 중국인 불법 체류자들이 한국 여권을 위조하는 사례가 급증했어요. 그래서 동양인 전체에 대한 심사가 강화됐죠. 제 눈에는 한 중년 한국인 남성이 들어왔습니다. 정장을 차려입고 피곤한 표정으로 추가 질문을 받고 있었어요. 시계를 자주 확인하는 모습이 초조해 보였죠. 그의 표정에서 또 이런 일이라는 체념이 읽혔습니다. 다른 쪽에서는 일본인 가족이 가방 검사를 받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지쳐 보였고 부모는 당혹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근처에서는 젊은 동양인 커플이 영어로 항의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일본인입니다. 왜 추가 검사를 받아야 하나요? 담당 직원은 기계적으로 대답했습니다. 모든 동아시아 출신은 추가 검사가 필요합니다. 규정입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며 가슴이 무거워졌어요. 한 나라의 문제로 인해 모든 동양인들이 차별을 받는 상황이 너무 부당해 보였습니다. 불과 몇 주 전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 똑같은 상황을 목격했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때는 그저 바라보기만 했는데 이제는 그 부당함이 얼마나 큰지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여권이 그렇게 위조할 가치가 있나요? 저는 물었습니다. 이제 한국 여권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여권 중 하나예요. 무비자 입국하는 국가가 많거든요. 그래서 범죄 조직의 타겟이 됐어요. 수진 씨가 설명했습니다. 저는 노트에 이 경험을 기록했어요. 다큐멘터리에 꼭 담아야 할 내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이 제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았고, 이제는 세상을 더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어요. 이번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너무 감동적인 이야기 아닌가요? 감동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전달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마음에 들지 않으셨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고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감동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